까다로운 상대야.
이거 봐라.
방심하지 말라고.
사람이 많으면
브로큰 판타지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정산!
좀 까다롭네.
단수!
전투를 최적화해. 이 배속이 이거야?
나랑 다 놀고 힘내볼까?
칼라드 볼드! 레이스 온! 망칠 것은 없다. I am the Unlimited Blade Works! 정산!
날 좀 재밌게 해줄래?
단수!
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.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내 차례인가?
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나랑 다 놀자. <laughs> 온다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전투를 최적. 이 배속이 이거야?
겨우 이 정도야?
자극 좀 줘봐.
힘내볼까?
지겹지도 않나. 칼라드 볼드! 레이스 온!
숨바꼭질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전투를 최적. 이 배속이 이거야?
레이스 온!
겨우 이 정도야?
Unlimited Blade Works! 정산!
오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단수!
날 좀 재밌게 해줄래?
오늘 약 흔들리지 마.
내 차례. 칼라드 볼드! 레이스 온!